잇몸 관리가 안 돼서 끝판왕까지 가게 되면 집에서도 이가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실제로는 충치보다는 이가 많이 흔들려서 치과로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루 3번 꼬박 양치를 하는데 나는 왜 맨날 잇몸에서 피가 나는지. 그래서 가성비가 가장 좋고 또 집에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안녕하세요. 바른치과의사 백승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잇몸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아침에 이제 일 나가시려고 일어나서 양치질 하실 때부터 주무시기 전에 양치질 할 때까지 보통은 하루 3번 정도 양치질을 하실 건데, 이렇게 양치질을 하시는 이유가 충치 생기지 않으려고 양치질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식사를 할 때 도와주는 치아가 중요하기는 하지만 우리 치아를 붙잡고 있는 잇몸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한 번쯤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양치질만으로는 잇몸 건강을 제대로 유지할 수가 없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잇몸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실제로 저희 치과 오시는 많은 환자분들 중에 이가 시려요 혹은 이가 아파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원하신 많은 분들이 실제로는 치아 문제가 아니라 잇몸병에 걸려서 잇몸에 문제가 있어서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고, 실제로 이제 우리나라도 고령화 사회로 진행하다 보니까 성인들의 경우에 치아의 우식 충치보다는 잇몸병에 걸려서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치아만큼 혹은 치아보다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잇몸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잇몸은 이제 환자분들 혹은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이 하고 있을 때 분홍색으로 보이는 살을 잇몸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잇몸은 여러 종류의 조직을 통칭해서 부르는 말인데, 잇몸은 이를 붙잡고 있는 잇몸살, 그리고 잇몸살 밑에 있는 딱딱한 잇몸뼈를 통칭해서 부르는 것을 모두 잇몸이라고 하고, 이 잇몸이 중요한 이유는 이 치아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중요하기도 하지만 이 잇몸이 건강해야 치아를 붙잡고 있는 주변 조직의 건강이 유지되고 또 그래야 치아가 흔들리지 않게 되기 때문에 잇몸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 3번 꼬박 양치를 하는데 나는 왜 맨날 잇몸에서 피가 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양치질 방법이 틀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 또 양치질 방법이 틀리고 잇몸 건강이 안 좋아지다 보니까 실제로는 충치보다는 이가 많이 흔들려서 치과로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보통 환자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치아가 잇몸 뼈 안에 그냥 박혀 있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치아는 우리 몸에 있는 다른 관절들처럼 인대라는 조직이 있고, 그래서 그걸 그냥 인대라고 부를 수도 있고 정확히는 치주인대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 치아 뿌리에 붙어있는 치주인대를 통해서 잇몸 뼈에 치아가 붙어있게 되고, 잇몸 관리를 잘 해야 이 건강한 상태로 치주인대가 유지할 수 있게 되는데요. 잇몸 건강이 안 좋아지면 이 치주인대부터 시작해서 세균이 감염이 일어나게 되고, 거기서 발생된 세균 감염 때문에 잇몸뼈가 점점 없어지면서 치아가 흔들려지게 됩니다. 대부분 치주인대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이제 이가 많이 흔들리는데, 그 치주인대가 안 좋은 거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은 크게는 엑스레이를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치과에서 쓰는 약간 뾰족한 기구를 치아 분홍색 잇몸 살과 치아 사이에 넣어 봤을 때 그 기구가 쑥 들어가는 정도에 따라서 이 치주인대가 좋냐 안 좋냐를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환자분들이 가장 먼저 말씀하시는 게 잇몸이 붓는다, 잇몸에서 피가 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우리가 학창시절에 그렇고 이제 배웠던 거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우리 몸에 염증이 생겼을 때 나타나는 가장 큰 증상 혹은 바깥으로 드러나는 것들이 붓는 거, 그리고 피가 나는 건데요. 잇몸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실제로 잇몸이 붓게 되고 조금만 건드려도 잇몸에서 많은 피가 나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가 적절한 치료를 하게 되고 잇몸 건강을 유지하게 되면 양치질을 하거나 치실을 할 때 피가 나지 않지만, 그 상태에서 방치하게 되면 이제 피가 나는 게 점점 더 심해지고 이제 이가 흔들린 상태로 보통은 치과에 내원하시게 됩니다. 잇몸 관리가 안 돼서 끝판왕까지 가게 되면 이제 보통은 집에서도 이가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우리 잇몸병을 간단하게는 뭐 잇몸이 부어서 피가 나는 정도가 있지만, 우리 잇몸병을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 어르신들이 말씀하시는 풍치에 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풍치가 이제 바람만 불어도 이가 흔들린다 해서 이제 어르신들이 옛날부터 부르던 용어인데, 옛날 용어기는 하지만 그 어떤 증상이란 거를 굉장히 대표적으로 잘 말해주는 용어예요. 바람만 불어도 이가 흔들린다는 거는 이를 붙잡고 있는 잇몸뼈가 정말 약하다는 뜻이고, 그만큼 이가 많이 흔들린다는 뜻입니다. 잇몸병이 점점 점점 심해질수록 이를 잡고 있는 잇몸뼈가 점점 없어지기 때문에 흔들리는 정도가 점점 심해지고, 심하게 되면 집에서도 쏙 빠지는 정도가 될 수 있습니다. 요새 가성비를 되게 중요시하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가성비가 가장 좋고 또 집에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루 3번 양치질을 하고, 그다음에 그 하루 3번 양치질만 하는 게 아니라 그 하루 3번 양치질의 방법을 잘 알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루 3번 양치질을 하시는데, 양치질 하시기 전에 반드시 꼭 먼저 해야 될 거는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먼저 하셔야 돼요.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먼저 해서 이 사이에 낀 건더기라고 하면 좀 웃기고, 큰 음식물이나 부피감이 큰 것들을 먼저 빼주고, 이 사이에 낀 두꺼운 치태 같은 거를 먼저 제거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칫솔에 발려진 치약으로 잇몸이랑 치아에 치약을 잘 발라진 상태에서 양치질을 꼼꼼하게 해주셔야 잇몸이랑 치아 뿌리에 붙은 세균들이 잘 떨어지게 됩니다. 이제 어르신들이 대부분 잘 안 지켜주시는 게 양치질을 잘 안 하고 그냥 가글만 하고 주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술자리 갔거나 그러면 이제 귀찮아서 그 상쾌함을 느끼고 싶어서 치실이나 치간칫솔 양치질 건너뛰고 가글만 하고 아 상쾌하고 주무시게 되는데 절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입안에 붙은 음식물, 치태, 세균은 화학적으로 제거되는 게 아니라 물리적으로 벗겨내서 제거를 해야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순서를 치실이나 치간칫솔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양치질 하시고 마지막에 가글을 하셔야 돼요. 저희 치과에 내원하셨던 조금 젊은 여성 환자분 중에 평소에는 양치질을 잘 하셨다고 생각을 하셨다가 그냥 일상생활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몇 년 전에 코로나 사태가 한번 크게 터졌잖아요. 코로나에 한번 걸리면서 이제 아프게 되고 집 밖에 안 나가게 되면서 입안 관리를 전혀 안 하시게 되셨던 환자분이 한 분 계십니다. 나이가 굉장히 젊으셨는데, 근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제 그때는 한창 돌아다니면 안 된다, 병원 가서도 마스크 벗는 게 너무 위험했던 시절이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환자분 이가 아파도 치과에 가지를 못했고, 그 상태에서 많이 이제 시간이 흘러서 용기를 가지고 치과에 내원을 하셨는데, 대부분의 치아들을 뽑아야 됐고, 그나마 쓸 수 있는 치아들도 신경치료나 크라운 치료를 통해서 저작 기능을 회복시켜야 했던 분이 계십니다. 그 환자분 같은 경우는 충치가 있던 부분들은 보통 충치 치료만 해도 됐었을 텐데 양쪽 위아래 어금니는 다 빼게 되셨고, 살려 써야 되는 치아들도 잇몸이 무너지다 보니 다 쓰러지게 되면서 그 치아를 빼기에는 너무 나이가 젊으신 여자 환자분이셨어요. 그래서 그 쓰러진 치아들을 다시 세우기 위해서 교정치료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는데, 아시겠지만 우리 병원을 찾을 때 가장 비싼 치료가 피부과, <laughs> 성형외과, 그리고 치과에서는 교정치료입니다. 그래서 교정치료 비용도 들어가게 되고, 또 이 빠진 데 임플란트 수술하는 임플란트 수술 비용, 뼈가 없다 보니 또 뼈 이식을 해야 되는 비용 들어가기 때문에 입안 관리를 안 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비용이 들어가게 되고, 저 학교 다닐 때 보철과 교수님이 환자분한테 한번 이렇게 설명을 하셨거든요. 저한테 오늘 치료를 받으시면 에쿠스 한 대 정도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때는 잘 몰랐는데 제가 이제 병원을 하게 되다 보니까 정말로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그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요. 그래서 올바른 입안 관리, 잇몸 관리를 하게 되면 에쿠스를 사실 수 있습니다. 이제 집에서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양치질이나 치간칫솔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나이가 들수록 이가 흔들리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드시면 당뇨병 혹은 고지혈증 같은 전신질환이 있으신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당뇨병이 있는 경우에는 당뇨라는 게 피에 설탕에 있어서 찐득찐득해지는 거잖아요. 실제로 당뇨병에 걸리면 피가 끈적끈적하다 보니까 우리 몸 곳곳에 좋은 피가 공급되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 입안으로 공급되는 피도 마찬가지인데요. 평소에 나는 관리를 정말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든다 하더라도 이가 자꾸 흔들리는 것 같으면 당뇨나 고지혈증 때문에 우리 입안으로 좋은 혈액이 공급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 염증이 혈액을 타고 빠져나가지 못하다 보니까 잇몸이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치과에 오셔서 정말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잇몸이 안 좋아진 건지, 아니면 나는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전문가들이 보기에 열심히 한 건 아닌지 먼저 보는 게 중요한 거고, 예를 들어 환자분이 당뇨병이 있는지를 몰랐는데 당뇨병이 심하신 분들은 입안에서 파인애플 냄새가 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당뇨병 검사를 의뢰를 드리기 위해서 내과로 안내해 드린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찌됐건 치과에 오셔서 전문가의 눈으로 양치질이 잘 되고 있는지, 입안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한번 판단을 해보고 스케일링부터 시작해서 잇몸 치료까지 단계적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치과에 내원해 주시는 환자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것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이제 잇몸약 먹으면 잇몸이 좋아진다고 생각하시는 거 하나, 두 번째는 잇몸약을 먹고 우리 민간요법 중에 하나인데 소금물로 양치질을 하면 괜찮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잇몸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한 상태에서 먹는 인사돌과 같은 잇몸약, 그리고 소금물 양치질만으로는 절대로 잇몸이 건강하게 유지될 수 없고, 심한 경우에는 이가 빠질 수도 있으니까 우리 좋은 방법을 알고 계시고 그 좋은 방법으로 입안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입 안에 사는 세균이 사는 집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입 안에 사는 세균들은 어디에서 붙어 살게 진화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세균들은 치태라고 하는, 우리 엄마 아빠들이 말하는 이똥이라고 하는 하얀색 집에서 살고 있는데, 세균이 살고 있는 그 이똥이라는 집을 없애는 방법은 가글이나 소금물이나 약이 아니라 양치질이나 치간칫솔을 통해서 그 집을 기계적으로 벗겨내는 것만이 세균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약으로는 절대 해결이 안 됩니다. 건강하신 분이라도 약 자체만으로는 어떤 효과를 바라볼 수는 없고요. 뭔가 약을 드시려고 하신다고 하면 양치질, 치간칫솔이 먼저 선행된 상태에서 잇몸약, 비타민 같은 거 드시는 게 도움은 되지만, 양치질, 치간칫솔 같은 기본적인 해결책 혹은 방법 없이 약을만 드신다면 평소에 건강한 잇몸을 갖고 계신 분들도 점점 이가 빠지는 상태로 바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환자분들이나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스케일링이라고 하면 가장 많이 제가 받는 질문이 스케일링을 1년에 몇 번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건강보험으로 보장을 받아서 되게 저렴한 비용으로 받을 수 있는 스케일링이 1년에 한 번으로 정해져 있다 보니까 잘못된 인식이 조금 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치과에 오시는 분들이 스케일링이라는 되게 간단하게 이에 붙어있는 치태나 세균들을 제거하는 과정을 거치고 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이 뭐냐면, 저희 치과는 스케일링만 간단하게 하셔도 반드시 한 달 후에 체크 약속을 넣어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 이유가 스케일링을 해서 저희가 치아 표면 그리고 잇몸을 깨끗하게 닦아드려도 나중에 오셨을 때는 지금이랑 똑같은 상태로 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왜 그럴까요?
양치질을 제대로 못 하셔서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한 달 후에 오셨을 때, 처음 오셨을 때 찍은 사진과 비교해서 양치질이 잘 되면 그 다음 약속은 2달, 두 달째 오셨을 때 괜찮으면 4달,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한 달 있다 오셨는데 처음 오셨을 때 상태랑 똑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스케일링을 다시 해드려요. 다시 스케일링을 해드리고 저희 위생사 선생님들이 양치질 그리고 치간칫솔을 올바르게 하는 방법을 다시 가르쳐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달 있다 오세요. 그러면 요 지루한 과정을 두세 번 정도 반복하게 되시면 그때는 다음번에 오셨을 때는 어느 정도 관리가 되고 그때부터는 2달째, 4달째 간격을 벌려서 오시게 됩니다. 따라서 스케일링이라는 것 자체가 한 번으로 끝나는 과정이 아니라 집에서 양치질이 잘 안 되는 부분을 치과에 와서 관리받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뭐 TV나 이렇게 인터넷 같은 거 보시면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비인후과에 꼭 가셔서 귀지를 파라. <laughs> 왜 그러냐면 남자분들이 실제로 저도 어렸을 때부터 아빠 따라서 이제 사우나에 굉장히 많이 갔는데 목욕하고 나서 항상 거울 앞에서 먼저 하는 게 머리를 다 말리고 면봉으로 이렇게 귀를 많이 닦으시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귀 안에 있는 물기를 닦고서 이제 걸리는 질병 중에 하나가 중이염이거든요. 그 이유가 제대로 귀를 파지 않고 관리가 안 된 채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렇게 해서 이제 이비인후과에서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한 것이 귀를 <laughs> 파고 싶으면 이비인후과에 와서 꼼꼼하게 제거를 해라 이런 거거든요. 그 말은 사실 이제 귀 파는 것 자체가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거지만 제대로 올바르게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스케일링도 양치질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 혼자 집에서 역기 들면서 막 운동하면서 허리 아픈 것보다 우리 헬스장 가서 나를 도와주시는 선생님, 그리고 우리 열심히 운동하시는 주변 사람들을 보고 운동하면 도움이 되는 것처럼 양치질을 올바르게 올바른 방법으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도와줄 수 있는 치과에 가셔서 스케일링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스케일링이라고 하면은 이제 저나 저희 치위생사 선생님들이 분홍색으로 보이는 잇몸 위쪽에 초음파 기구를 이용해서 치태를 제거하는 과정을 보통은 스케일링이라고 해요. 근데 이 스케일링이라는 거는 잇몸 밑에 덮여있는, 분홍색 잇몸살에 덮여있는 뿌리 있는 곳까지는 기구가 도달하기도 어렵고 그렇게 우겨서 넣으면 엄청 아파요. 그래서 잇몸 치료는 부득이하게 통증을 좀 줄이기 위해서 잇몸에 마취를 조금 하게 되고, 갈고리처럼 생긴 뾰족한 기구를 분홍색 잇몸살 밑으로 넣어서 잇몸 저 밑에 있는 치태 태나 염증 조직을 긁어내는 과정을 잇몸 치료라고 합니다. 대부분 젊으신 분들이 스케일링을 위해 내원하셨을 때 제가 잇몸 치료까지 권했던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나이로 따지면 40세가 넘어가면 대부분은 치아 머리 부분까지 덮어있던 잇몸이 내려가면서 슬슬 이제 잇몸 뿌리가 바깥으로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본인 나이가 40살이 좀 넘어간다, 그리고 치과에서 스케일링을 했는데 잇몸 치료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들으셨다면 마취하는 게 조금 싫으실 수도 있겠지만 잇몸 치료를 한번 해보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잇몸 치료를 안 하게 되면 그 잇몸 뿌리 밑에 있는 이제 치태나 세균이 제거가 안 되는데, 여기 모형이 있어요. 이제 바깥에서 봤을 때 이렇게 분홍색으로 보이는 게 잇몸 살이에요. 잇몸 살인데 요거를 이렇게 한번 뒤집어 볼게요. 뒤집어 보면 이제 치아 뿌리가 있고 거기 밑에 잇몸 뼈가 같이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건강한 상태의 잇몸이라면 스케일링을 통해서 위에 있는 치태랑 치석만 제거해도 충분해요. 이거 한번 같이 볼게요. 그런데 이쪽으로 이렇게 갈수록 잇몸은 부어 있기 때문에 저 안쪽에 뼈나 잇몸 뿌리가 보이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돌려보면 부어있는 잇몸 살 밑으로는 잇몸뼈가 다 밑으로 내려가 있고 거기에 치태나 치석 그리고 세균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를 마취를 통해서 통증을 조금 줄여놓은 다음에 기구를 넣어서 긁어내야 치태랑 치석, 세균이 바깥으로 빠져나오고, 앞단계에 있을 건강한 상태에 있는 상태에서 잇몸 치료를 하는 거랑 이쪽으로 갈수록 간 상태에서 잇몸 치료하는 거는 결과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잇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 잇몸 치료를 하게 돼도 흔들리는 게 나아지지 않을 수 있어요. 건강한 상태일수록 잇몸 치료를 해서 잇몸 살 밑에 있는 잇몸 뼈 안에 있는 치태나 치석을 제거를 해야 건강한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잇몸 건강이 왜 중요한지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려봤는데, 제가 느끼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올바른 양치질, 올바른 치간칫솔 사용 방법을 익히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치과가 반드시 치료나 뭔가 아픈 것만을 해야 된다고 치료받는 곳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치과는 내 건강의 유지를 위해서 관리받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관리받는다는 게 별거 아닙니다. 하루에 3번 양치질을 하는데 그 양치질이 안 되는 걸 왜 안 되는지, 그리고 어디가 안 되는지 체크를 받으시고 올바른 양치질, 올바른 치간칫솔 사용법을 알려주는 곳이라고만 생각을 하셔도 치과에 내원하시는 걸음이 한 걸음 더 편해지실 것 같아요. 잇몸이 건강하게 유지가 되지 않으면 먹을 수가 없죠. 먹을 수 없으면 <laughs> 사람은 죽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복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 오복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올바른 잇몸 관리를 통해서 건강한 잇몸 상태를 유지를 하고, 건강한 잇몸이 유지가 돼야 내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치아가 빠지지 않고 맛있는 식사를 오랫동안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과에 내원을 하셔서 잇몸 관리를 잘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요새 이제 이렇게 거리를 걷다 보면 건물에 치과가 두세 개씩은 꼭 있어요. 아무데나 가셔가지고 스케일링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잇몸 관리 어떻게 하면 좋을지 상담을 한번 꼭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을 통해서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많은 말씀들이 충분하게 전달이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치과에서 하고 있는 모든 진료에 대한 내용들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에도 올라가고 있어서 그런 블로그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 뭐 양치질 순서 같은 것도 실제로는 양치질을 먼저 해야 되는지 치간칫솔을 먼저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중요한 내용들도 제가 잘 정리를 해서 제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 필요한 정보들 잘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치과의사 백승우였습니다.